가룟 유다가 문 밖으로 뛰쳐나간 이후에 제자들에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나는 참 포도나무요입니다. 왜 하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포도나무로 소개했는가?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예수님은 가장 적절하게 시기에 맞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꼭 필요한 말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을 포도나무로 소개한 것이 가장 적절했던 거예요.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고 무슨 포도나무예요? 참 포도나무다. 그럼 참 포도나무가 있다면 어떤 포도나무도 있는 거예요? 거짓 포도나무도 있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전에 제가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할 때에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것은 이것을 의미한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기쁨입니다. 포도주의 여러 상징이지만 그 중에 하나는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신 것은 곧 나는 참 기쁨이야, 이런 걸로 해석할 수 있죠. 그렇다면 참 기쁨이 있으면 거짓 기쁨도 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거짓 기쁨에 속고 거짓 기쁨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아요. 술도 그렇고 음행도 그렇고 오락도 그렇고 여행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진정으로 나의 갈증을 해소하거나 내 삶에 충만한 만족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알면서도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메시지가 내가 참 포도나무야. 그리고 내 아버지는 농부야. 하나님을 농부로 표현했어요. 예수님은 포도나무인데 하나님은 농부고, 그럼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가지죠. 그 포도나무에 붙어야 하는 가지들. 엄청난 비유죠. 농부의 역할은 뭔가? 왜 하나님을 농부로 이야기했는가? 농부는요, 포도나무를 잘 자라게 애쓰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포도나무에 좋은 열매 맺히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이 누굴까요? 농부죠. 그리고 그 포도나무 열매가 잘 맺히면 그것을 따가는 사람도 농부예요. 그러면은 포도나무에 쫙 뻗은 가지들 중에 열매가 안 맺히는 가지를 자를 수 있는 권한도 농부에게 있어요. 그것을 자르지 않을 권한도 농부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농부인 겁니다.
하나님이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그 포도나무를 잘 자라게 하세요. 거기에서 열매가 맺히면 기뻐해요. 열매가 안 맺히면 자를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농부의 역할이에요. 무릇 내게 붙어있어 2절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농부니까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농부니까 그것을 열매를 안 맺히면 자를 수 있죠. 그것을 농사 기법에도 가지치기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잘 열매 안 맺는 가지들을 쳐줘야 열매 맺는 가지들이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열매 맺지 않는 가지를 제거하실 때 그 유형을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신앙생활을 해도 교회를 다닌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이제 접붙임 받은 가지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성도들이 교회에 다닌다는 것은 포도나무에 접붙임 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가지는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고 어떤 가지는 열매가 없단 말이에요. 열매 없는 가지. 첫 번째는 가지가 분명히 건강한데 열매가 없어. 희한해. 가지가 건강한데 열매가 없어. 그러니까 이런 유형은 참 교회도 잘 다니고 사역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밖에 나가면 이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알 수가 없고, 그리고 1년이 다니고 2년 다니고 5년 10년을 다녀도 한 명도 전도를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열매가 없는 거죠. 그냥 자기 신앙생활만 충실하게 하는. 두 번째는 병 들어있는 가지가 있어요. 병이 들어있어. 병은 바이러스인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바이러스가 어떤 거라고 했어요? 신앙생활 할 때 바이러스는 사단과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끊어내거나 이겨내지 못하고 품는 것이 병든 겁니다. 불평, 불만, 시기, 질투, 비난, 비판, 걱정, 염려, 두려움, 공포, 원한, 불안 이런 것들을 마음에 품고 계속 있으면 병든 거예요. 병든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다 감염됐고 그 사람의 행동이 다 옳지 못한 것들이 돼요. 병들었으니까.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세 번째는 이 포도나무를 보면 이렇게 기둥이 있고 막 그 덩굴같이 이렇게 타고 가잖아요, 가지들이. 근데 이렇게 개중에 이렇게 꼬여있는 가지들이 있단 말이에요. 꼬여있는 가지들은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러면 농부가 어떻게 해요? 그 꼬여있는 가지를 풀어주죠. 풀어줘요. 그것이 바로 관계입니다. 근데 어떤 가지는 풀어주면 그 뒤로는 열매를 맺고 잘 자라는데 어떤 가지는 풀면 또 묶고 풀면 또 묶고 잘 자라고 있는 가지한테 가지고 막 엉겨 붙어서 다른 가지까지 열매를 못 맺게 하고 이런 가지들이 있어요. 그럼 그 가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잘라야겠죠. 관계입니다. 용서 못하는 사람, 꼭 사람들에게 관계가 묶이게 하는 그런 사람, 그런 가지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예요. 그런데 농부는 이 가지들을 바로 자르는 것이 아니고 누구보다 이 가지들이 좋은 열매 맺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첫 번째로 건강한데 열매 없는 가지들은 기다려줘요. 열매 맺을 때까지 기다려줘요. 오래 참습니다. 오래 참아도 안 맺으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자르는 거예요. 두 번째, 병든 가지들은 치료해줘요. 치료해주고 또 치료해줘요. 계속 치료해줬는데 계속 병들고 다른 가지까지 병들게 하는 가지들은 또 잘라냅니다. 세 번째로 엉킨 가지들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풀어줘요. 풀어줬는데 또 엉키고 또 엉키고 계속 엉키는 가지는 잘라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깨끗해진다는 것은 3절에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깨끗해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사단 마귀의 말 그리고 생각들은 우리를 더럽힙니다. 어둡게 만들어요. 병들게 만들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성령의 능력, 주님의 보혈 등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추상적인 게 아니라 실제적이고 영적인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므로 사람이 계속 말씀 안에 충만하면 삶 가운데에 어떤 문제나 큰 상황이 와도 그것을 직시하면서 이겨내고 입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오며 마음에 더 깊은 희망으로 그것을 이겨내는데, 반대로 나쁜 말을 계속 듣고 나쁜 생각을 품는 사람들은 자그마한 문제에도 쉽게 넘어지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비관적으로 말하면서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그것을 맞추는 자기가 뭐나 되는 것처럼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말했지, 이렇게 될 거라고. 그게 뭐, 그 맞추는 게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막 사람들한테 또 말하고 또 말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근심 걱정하게 하고 나쁜 생각하게 하고 안 좋은 생각을 하게 하고, 그것이 얼마나 독한 것인지 자기가 병들어 있는 것인지 모른 채 그렇게 계속 살아가요.
그런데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 주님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말씀으로 깨끗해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말씀을 가까이 자꾸 들으면 성도분들도 체감하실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들으면 뭔가가 마음에 깨끗해지고 또는 거룩해지고 안정감 있고, 근데 무슨 일이 있어서 한 주 빠지면 벌써 마음이 이상하고 두 주 빠지면 그 거룩한 느낌, 그 홀리한 느낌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세상과 똑같아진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는 그런 것들. 근데 그런 것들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이 가볍지가 않다. 가볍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비춰서 그걸 보란 말이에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나중을 보란 말이에요. 너무 근시안적으로 살지 말고 5년 뒤, 10년 뒤를 보란 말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인생과 자기 소신껏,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 심지어 그것도 자기 생각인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이 집어넣은 마음이나 생각으로 사는 사람. 그 결국을 보란 말이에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우리는 깨끗해져야 되는데 우리가 쉽게 하는 아주 큰 착각은 착하다라는 이미지, 착하다. 3절과 또 4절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흔히 하는 착각이 뭐냐면 우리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은 말씀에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 너희는 열매를 맺을 수 없어. 너희 삶에 열매가 없을 거야 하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교회를 다니는 사람 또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가 없어도 예수를 믿지 않아도 충분히 내 삶에 열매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것이 엄청나게 큰 착각입니다. 법 없이도 살 사람, 교회 안 다녀도 교회 다닌 사람보다 더 착하다는 사람, 선하고 착하고 잘 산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그 평가가 부족하다, 온전하지 않다.
예를 들어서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아주 착하고 정직한 사람들을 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착하고 정직의 기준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죠. 그러므로 한 예를 들면 실제 있었던 일인데, 어느 안경점 사장님이 아주 선하고 착한 사람인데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한 달에 월 순수익이 1억씩 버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 참 착한 사람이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버니까 사람들에게 좀 베풀고 살아야겠다 결정을 하고 기초생활 수급자들, 고아들, 편부모, 다문화 등등 장애인, 힘든 사람들 오면은 안경을 공짜로 드립니다 하고 벽에다 크게 붙여놨어요. 직원들도 다 칭찬하고 주변 사람도 다 칭찬해요. 그 사람의 선함의 기준에 따른 행동이었어요. 첫 달에는 100여 명 정도의 사람이 몰려왔어요. 10만 원 정도 되는 안경을 무상으로 100명에게 드렸습니다. 1억 정도 버는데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베풀었으니까 9천만 원 정도 남고 자기도 굉장히 뿌듯하고 기뻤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니까 소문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해요. 100명, 200명, 500명, 1000명, 2000명. 나중에는 자기가 버는 돈보다 그렇게 나가는 돈이 훨씬 더 많게 된 거예요. 그래도 그 사람은 그게 옳다고 생각하고 힘껏 계속 했습니다. 나중엔 재산을 다 탕진하고 빚만 50억을 진 채로 망해버렸어요. 물론 나눠주는 것 때문에 빚을 500억, 50억 진 건 아니에요. 그 일 플러스 다른 사업의 문제까지 해서 결국에는 다 파산하고 빚을 50억 얻게 됐다는 거예요. 이분은 결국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회복해서 빚을 다 갚고 이 정도 훨씬 더 부자가 돼가지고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 5,000명을 혼자서 먹입니다, 지금은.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들이 보는 기준, 사람들이 선하다, 착하다 하는 것은 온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어떤 때에는 그냥 주는 것이 선할 수도 있고 어떤 때에는 안 줘야 될 때가 있어요. 도와줘야 될 사람이 있고 도와주는 게 그 사람에게 독이 될 때가 있어요. 사람의 기준으로 자기 판단으로 그런 행동과 말을 계속했을 때 그것이 좋은 작용을 하기도 하고 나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기준이 되셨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 그것은 온전한 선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는데 예수님이 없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이 없이 자기 생각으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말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다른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그 착함, 그 선함, 그 정직과 옳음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 교회, 이 메신저가 소중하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제가 그렇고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교회와 메신저가 그렇다는 겁니다. 가까이 있을 때에는 그걸 잘 몰라요. 없어지면은 후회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믿음에도 다 때가 있고 받을 복, 은혜도 다 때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예요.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 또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판단할 수도 없고 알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이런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6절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거기 사람들이 동그라미 쳐보세요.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서 메말라가요. 피폐해져요. 근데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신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정죄하러 너희에게 온 게 아니라 너희를 구원하러 온 거야. 그러면 우리를 모아다가 불에 던지는 대상이 누구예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사람들입니다. 교회와 목회자가 성도들을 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불행하게 만듭니까? 그런 일은 거의 없어요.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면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가 자기 발로, 자기가 자기 말로 자기 무덤을 파고 자기가 불구덩이를 향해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 처음에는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 여기 교회와 목회자와 하나님의 은총이 마치 태양처럼 자기한테 가까이 있으니까 그 온기가 느껴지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계속 멀어져 갑니다. 근데 어느 순간 어두워지고 그 온기가 사라졌을 때 깨달아도 이미 늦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앞에는 어둠과 차가움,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웃들이 자기 주변에 가득 차가지고 이제 자기 힘으로 그것을 벗어날 수 없고 끌려갑니다. 끌려가면 그 결국에는 불구덩이가 있다는 거예요. 인생도 마찬가지고 죽어서만 불구덩이를 가는 게 아니라 살아서도 지옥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누군가 그것을 건져주지 않은 이상 자기 힘으로 헤어나올 수가 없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고 기도를 하다 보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영혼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 옆에 있는 그 무리들이 자기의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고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쉽게 생각하고 어리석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아다가 땔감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농부는 뭐예요? 농부가 가지 주워다가 땔감에 넣을 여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농부가 하는 일은 뭐냐? 열매 맺는 가지들이 더 열매 맺도록 하는 게 농부의 관심이에요. 열매도 못 맺는 나쁜 가지 하면서 복수하는 게 농부의 관심이 아니라고요. 그런 농부를 보신 적 있으세요? 과수원 갔는데 바닥에 떨어진 가지들한테 어이구 이 가지들아 너희는 열매도 못 맺고 진짜 너희 때문에 짜증난다 하면서 그거 모아다가 막 불에 태워버려야지 끊어버려야지 이런 농부 보셨어요? 농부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이 나무가 더 좋은 열매를 맺을까? 어떻게 하면 이 열매가 더 탐스럽고 더 맛있을까? 그게 농부의 관심이다. 그런데 마귀는, 사단은 농부의 관심이 가지들에게 복수하고 저주하는 것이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런 말씀은 너무 좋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래서 막 자기에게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있으면 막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매달리고 소리 지르고 열심으로 기도하다가 자기의 생각한 시기, 자기가 생각한 용량만큼 기도했다가 안 되면 에이, 기도해도 안 들어주네. 하나님이 기도해도 안 들어주더라. 우리 아버지가 아프셔갖고 엄청 기도했는데 낫지 못했다. 그렇게 실족한 사람 봤어요? 저한테 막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에게 뭐라고 이야기해도 안 들리니까 말을 하지 않죠. 하지만 전제가 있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 전에 뭐라고 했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거기 밑줄 그어보세요. 그게 더 중요한 전제인데 하나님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랬는데 하나님의 말이 자기 안에 있는지 없는지는 아무 관심사가 아니에요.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신지는 관심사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구하고 안 들어준다고 원망하는 거예요. 말씀을 그렇게, 성경 말씀은 자기 안경을 끼고 보면은 다 자기 식대로 해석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안에 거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들어줄 이유가 없죠. 마치 우리 자녀들이요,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부자야. 근데 자녀가 막 초등학생인데 아버지 나 10만 원만 줘, 100만 원만 줘. 아, 나 지금 써야 되니까 좀 줘. 그리고 나 친구들이랑 이것도 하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해야 돼. 그러면 아버지가 그걸 다 주겠어요? 온전한 아버지라면 절대 그렇게 주지 않죠. 왜냐하면 그것이 그 아이에게 해롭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이 아이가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아. 성숙해졌어. 아버지를 꼭 닮았어. 그러면 그 아이가 아버지에게 그런 걸 구하겠어요? 아버지, 저 이번에 공부하고 싶은데 유학 좀 보내주세요. 아버지, 저 공부하고 싶은데 이런 것 좀 구비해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뭐 필요하신 게 없습니까? 그럼 아들과 아버지가 얼마나 소통이 잘 되고 아버지는 아들의 필요를 다 공급해 주겠죠. 성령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은 예수님과 동떨어진 그런 기도를 하지 않는다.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다 알게 되면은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안 들어줄 이유가 없죠. 다 들어주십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이 제자의 삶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셨으니까 우리에게 본이 되어주시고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제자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9절에서 11절, 이 결론입니다. 9절에서 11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계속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야. 너희는 열매를 맺어야 돼. 너희의 존재의 목적은 열매 맺는 거야. 근데 그 열매가 무엇이에요? 그 열매가 바로 사랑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외에도 많은 열매가 있을 건데 대표적인 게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사랑의 열매를 어떻게 맺냐? 그 사랑의 열매를 맺는 방법이 뭐예요? 10절에 계명을 지켜라. 예수님의 계명은 뭐였어요? 예수님의 계명은 앞에 13장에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13장 새 계명을 주잖아요. 31절에서 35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새 계명이 뭐였어요? 13장 35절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이것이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의 열매를 맺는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의 열매가 맺혀요. 그러면 우리는 존재의 목적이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사랑의 열매를 맺기 위해 태어났는데, 그러면 우리가 왜 열심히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이 사랑의 열매를 맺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는 건 뭐예요? 이 사랑의 열매를 맺으면 우리가 기쁨이 충만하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막 두려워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원수도 용서해라, 하나님을 경외해라, 예수님을 믿어라, 예수님을 닮아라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해 우리 삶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결국에 가나의 혼인잔치 때처럼 우리는 물을, 그 더러운 물로 어떻게든 우리의 갈증을 해소하고 기쁨을 맛보려 애쓰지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온전하지 않은 그 기쁨을 온전한 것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세상은 네가 돈이 많고 네 사고 싶은 걸 다 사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다 만나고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은 넌 기쁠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걸 다 해본 사람은 결말이 허무하다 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너가 쓰고 싶어도 좀 참고 하고 싶은 것도 좀 참고 너가 힘든 것도 좀 견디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살아가면, 이타적으로 살아가다 보면 지금 당장은 힘들어 보이지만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고 그것이 진정한 열매 맺는 삶이야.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신 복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손발에 못이 다 박히고 물과 피를 다 쏟고 죽으신 것은 세상이 보기에는 제일 제일 불행하고 불쌍한 인생을 산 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은 그 인간이 가장 복되며 가장 기쁨이 충만한 삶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참 포도나무요, 참 기쁨 되시는 예수님을 딱 접붙여가지고 좋은 열매 맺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삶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